최군의 뷰티 인싸 데이트 첫 번째 주인공 내려와 주세요. 오, 어, 어, 어.
좀 궁금한 게 있어요. 새로운 방식으로 하는 거잖아요. 저를 좀 먼저 섭외한 이유가 있을까요, 형님? 또 많은 남자분들이 있을 텐데.
안전방?
<laughs> 예? 아, 아직 좀 처음 해보는 거니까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아, 실험맨인가요, 뭐?
뭐?
스펀지예요, 형님? 죄송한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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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장난입니다. 아, 오늘도 소개팅 콘텐츠 얼마나 좋습니까?
네.
소개팅 전문 비제이.
저는 항상 소개팅에 진심이에요. 근데 뭐 아가리만 털다 간다 이러는데 저는 항상 진심이에요.
어, 그러네, 그렇지. 저랑 이번에 그 봉준이 소개팅도 했지 않습니까?
진심입니다.
옥규, 정윤종, 최군.
어, 맞아요. 형님 잘 됐잖아요.
어, 난 잘 됐지 그때.
<laughs> 아, 죄송해요, 형님. 제가 안 꺼냈어요. 형님이 꺼냈어요. 제가 안 꺼냈습니다, 형님.
조만간 또 얼굴 보기로 했어요.
아, 또 보기로 했어요. 또.
자, 오늘은 어떤 소개팅이냐? 뻔한 소개팅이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집에서 뷰티 인사이드를 보다가 저거다.
오. 와.
뷰티 인사이드가 뭡니까? 사람은 하나인데 계속 바뀌어.
그쵸.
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소개팅은 오 대 일 소개팅입니다.
오.
오 대 일 소개팅인데 다섯 명의 자아는 하나입니다. 그게 바로 유진입니다, 여러분들. 오 대 일인데 다섯 명과 만나는 게 아니고 일 대 일입니다. 그러니까 다 유진이에요, 여러분들. 오늘의 키포인트는 대화는 똑같이 이어집니다. 첫 번째 들어온 유진이랑 나눈 대화 중에 그 유진이 종교가 기독교입니다. 그럼 두 번째 유진이도 기독교입니다.
<laughs> 예.
뭔지 아셨죠, 여러분들? 오늘 윤종씨가 소개팅을 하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저희가 벨 두 개를 드릴 거예요. 하나는 노란색 화장실 벨. 누르면 화장실 좀 갔다 와. 다음 사람으로 바뀝니다. 그리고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. 빨간 버튼 누르면 바로 퇴장입니다.
음.
최후의 유진이로 살아남은 친구한테는 백만 원의 데이트 비용들을 저희가 제공합니다.
어. 그거 데이트 비용으로 써야 되고?
뭐 비트코인 하시게요?
<laughs>
아니, 백만 원 뭐 어디다 쓰시게요? 아니, 두 분이서 이제 오늘 첫 번째 소개팅 여부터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. 어, 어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자, 노란색이 화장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어 혹시 이, 이, 어, 아, 이름 유진 씨라고 하셨나요?
네, 김유진이요.
아, 유진 씨. 저, 저 이제 윤종이라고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네.
정윤종 씨.
혹시 저 좀 아세요?
네, 저 많이 봤어요.
어, 어, 어떤 거 봤어요?
그 스타 게임 하시는 거, 네, 많이.
네. 스타 게임 하는 거. 누구랑 한 거?
어, 그 다뿌 씨랑 뭐, 많이 봤습니다.
바쁘랑. 아, 눌러야겠다. <laughs> 아, 저 죄송한데 거짓말하는 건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네네네.
예, 혹시 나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, 나이?
저 스물여덟이요.
스물여덟. 오, 그래도.
혹시 나이가, 아, 서른둘.
아, 저요? 서른두 살.
어, 그럼 네 살 차이 나네요.
어, 네 살 차이야?
그쵸. 어떻게
음,
오.
보면은 이제 제일 잘 맞는다는 마지막 연애가 좀 언제?
아, 네네. 저 마지막 연애 한 이 년 전?
네. 이 년 전?
네네.
아, 비제이 국룰.
네, 한 이, 삼 년, 아니, 어, 더 오래되긴 했는데, 사실.
제가 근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책에서 좀 읽었어요.
네.
사람이 이제 거짓말을 할 때 이제 눈동자가 아래 위로 올라간다.
아, 지금 너무 긴장돼가지고.
아, 긴장돼서 그런 거죠.
네, 윤종 씨 보니까, 아, 진짜로.
아, 거짓말 아니죠? 아, 그래요?
네.
아, 예.
저 이거 마셔도 되나요?
어, 뭐 마셔도 되고 부어도 되고 뭐. 네, 뭐, 제, 뭐, 예.
아, 아, 너무 긴장돼가지고.
아, 긴장돼요, 진짜로?
네네네.
아, 근데 긴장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은데?
아니, 저는 소개팅 처음이에요.
오.
살면서?
살면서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그래요?
아, 진짜요?
응.
그럼 남자 어떻게 만났어요, 지금까지?
아, 그냥 뭐, 소개나 지인으로 해가지고 처음부터 모르는 사이로 소개팅 처음이에요.
어, 진짜요? 어, 왜요, 왜, 왜?
약간.
저희 뭐 이런 거 안 해도 만나니까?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좀 약간 당한 게 많아가지고 뭔가 막 의심하고 막 확인하려고 막 이런 습성이 있어요, 제가
아,
어.
좀.
소개팅 많이 해보셨어요?
전 처음이죠. <laughs> 유진 씨랑 하는 소개팅은 처음.
아, 맞죠.
예, 예. 아, 또 이렇게 이쁘신 분이랑 한 건 처음이에요, 진짜로.
어.
음, 아니, 근데 실물이 진짜 엄청 잘생기셨어요.
음. 맞아, 맞아.
어, 그래요? 아, 일단 실물로는 처음 보는 거니까.
아, 네, 저는 처음, 저는요?
아, 하면.
실물이 더 낫나요?
어, 근데 눈이 예쁘신 것 같아요.
오.
진짜로. 눈 어디서 했어요?
아니요?
<laughs> 장난이고, 아, 장난이고, 아, 진짜 실물이 근데 훨씬 나죠. 제가 봤을 땐 진짜 실물이 나요. 사는 곳은 뭐 비밀이에요? 아니면 지역이라도 대충.
아, 저, 저는 광주광역시에서 살고 있다가, 네네네.
어, 본가가? 원래 어, 우리 엄마도.
아, 진짜요?
네.
어디 쪽이요?
오.
광주.
그러니까 광주 어디 쪽? 광주 어디 쪽이세요?
전 잘 몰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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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같이 안 산 지 오래돼가지고. 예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 미친 새끼.
근데 같이 안 산 지가 이제 한 이십, 한 오 년 넘어가지고, 예, 모르긴 모르는데, 카더라 들었어요.
아, 아,
예, 아버지한테, 예, 광, 그, 거기 살았었다, 엄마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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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래가지고, 예, 잘 모르는데.
더 주문하고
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예, 사장님. 예.
메뉴판 이걸로 보시면 되시고요.
아, 아, 사장님, 그, 늘 먹던 걸로 주세요.
아,
아, 네, 먹고
예, 늘 먹던 걸로 주시면 돼요.
샐러드는 어떻게 드세요?
그, 원래 먹던 거 늘, 제가 항상.
샐러드 하나, 리조또 하나, 파스타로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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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 먹던 걸로 주시면 돼요.
아, 네네.
예, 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남자 몇 명 사귀어봤어요, 지금까지?
남자요?
네.
한, 세 명?
<laughs> 예? 아, 왜 그래요, 우리 아마추어 같이.
아, 세 명, 아, 세 명, 세 명?
아, 유진 씨.
세 명, 네 명?
세 명, 네 명? 저번 주 클럽에서 본 것 같은데?
아니요, 저 지금 진짜 클럽, 아, 진짜 저 진짜 클럽 안 좋아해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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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해요?
뭐 떨어뜨린
있는데,
춤추지 않았어요?
척하고 줍는 척하면서 몸매 자랑해.
음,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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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 것 같은데, 아닌가? 제가 잘못 봤나? 아니에요.
어,
예. 어, 왜, 어.
떨어졌어. 혹시 윤종 씨는 그럼 집에서만 계속 거의 데이트를 하셨어요?
예, 예. 네. 저는 이제 좀 또 집에 있는 걸 좋아하고. 어, 디저트 나왔네. 아, 감사합니다.
아,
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식전빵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, 고맙습니다.
고급 레스토랑은 식전빵을 주더라, 형들.
감사합니다.
디저트 나온 김에, 예.
네.
누를게요. <laughs> 예. 아, 왜냐면 그 밥은 또 새로운 분위기로 이제 새로운 분이랑 이제 먹어야 되기 때문에, 예. 어, 김에 이제 한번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또련데.
유진 씨가 어, 눈빛이 이제 살아있더라고요.
자, 이 번 빠루 투입.
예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뭐야, 유진 씨. 어, 뭐야, 화장실 갔다 왔어요?
아, 왜 갑자기 존댓말을?
아.
아, 우리 말로 키로 안 했나? 아, 아닌가?
아니, 뭔가 못 넣겠는데?
아, 아니, 스물여덟 살인데 왜 먼저.
어. 아니, 아니, 그게, 아니, 스물여덟 살 맞지?
스물여덟 살 맞지?
아, 어, 아, 맞아?
쥐띠. 어, 어, 맞지?
어, 화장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도대체.
<laughs> 아, 그 화장실에서 좀 화장을 잘못 고쳤네.
아, 화장을 좀 잘못 고쳐가지고, 아, 어, 먹어, 먹어, 먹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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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또, 또, 뭐 이런 거 좀 양식, 아까 뭐 괜찮다 했지?
아, 뭐 맨날 먹는 거니까.
어, 양식 맨날 먹어?
어, 늘 먹던 걸로 시켰으니까.
어, 근데 나는 너랑 안 먹었는데?
어, 어.
<laughs>
<laughs> 아, 그렇지.
어,
어.
오, 분위기 좋은데?
어, 사투리 쓰는 건가?
광주 사투리.
아, 광주 사투리?
어, 광, 광주 사람이니까.
어. 광주 사투리가 이런 게
어, <laughs> 이천이십삼 년에 바뀌었어.
아, 이천이십사 바뀌었어?
어, 광주 사투리가 바뀌어가지고.
아, 아, 어쩐지 우리 아빠도 이런 사투리 안 썼는데. 뭐.
아, 맞다. 근데 여기 와 이리 에어컨 좀 틀 수 없나?
아, 에어컨.
와, 와 이리 덥노, 여기. 와, 열기가 후끈후끈하다.
광주 사투리 씨발.
빵 좀 먹어도 될까?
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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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, 좀 먹어, 먹어, 먹어.
자아가 하나야.
또 뭐 빵, 뭐 이런 거.
자아가 하나야.
아, 진짜?
스타 원, 투 둘 다 우승한 거 너무 멋있다고 해.
아, 남자 볼 때 막 그런 거 봐? 머리숱.
딱 머리숱이 많아 보여가지고.
어.
스타 원투 축하해.
어?
뭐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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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축하해?
<laughs> 아니, 아니. 스타, 스타를 너무 잘하니까.
아, 잠깐만. 아, 너무 억지다.
스타를 너무 잘하잖아.
잠깐만.
스타를 너무 잘하니까.
제대로 말해. 잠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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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스타를 너무 잘하니까.
어.
스타를 너무 잘하니까 너무 멋있어 보였다.
잘해서 뭐.
멋있어 보였어.
아, 아, 본 거 있어?
응. 나 많이 봤지.
응.
나도 스타 공부 좀 해가지고.
뭐. 어, 아, 그래? 뭐, 누구 좋아하는데, 프로게이머 중에서?
어, 저그 프로게이머?
어, 홍진호, 홍진호.
알아.
응, 홍진호.
아, 진호 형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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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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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구나.
드라이브 좋아하냐고 물어봐.
성격 더러워지지.
너 벤츠 어필해.
그렇지. 알려주는 거보다 이제 즐기는 게.
이호가 여러분들 벤츠 이번에 새로 샀거든.
아, 혹시, 아, 혹시 차가 있기는 한데 같이 드라이브 같은 것도 하면 좋아해?
어, 아, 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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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도 있어?
어, 조그만 차 그냥 하나 있는데 부산에 시그니엘도 하나 가지고 있어.
어? 아, 잠깐만. 어? 아, 거짓말하지 마. 이런 정보는 안 줬잖아.
혹시 뭐 괜찮으면 부산 여행 왔을 때 뭐,
잠깐만. 소문을 의하면 벤츠 씨엘에스?
어.
어, 그냥 조그만 차 그냥 있는데.
난 솔직히 에이엠지 좋아해.
자야 이호.
응?
미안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, 나 에이엠지 지티 좋아해가지고. 아, 씨엘에스는 조금.
허세 부리다가 탈락했고요. 자, 이어서 세 번째 유진이가 들어옵니다.
에이엠지 지티 정도는 타야지. 어, 왔어, 왔어?
어, 오빠 안녕?